Electric 차량의 세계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 BYD 아토 쓰리는 현대적인 디자인, 강력한 기술, 그리고 일상에서의 실용성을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스마트하고 매력적인 선택지로 등장했습니다. 비와이디는 전기차 시장에서 탄탄한 명성을 쌓아왔으며 아토 쓰리를 통해 편안함, 효율성, 그리고 가성비에 중점을 둔 완성도 높은 전기 에스유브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미래지향적으로 보이는 것을 넘어서 일상생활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BYD 아토 쓰리는 한층 더 대담하고 새로워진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날렵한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자신감 있고 현대적인 인상을 주며 전기차의 정체성을 강조하는 closed grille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조각처럼 다듬어진 범퍼와 공기 역학적인 라인은 효율성과 시각적인 매력을 동시에 높여줍니다. 측면에서는 부드러운 곡선과 선명한 캐릭터 라인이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하고 새롭게 디자인된 알로이 휠이 스포티한 감각을 더합니다. 후면부에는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는 스타일리시한 엘이디 taillight가 적용되어 특히 야간 주행 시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아토 쓰리는 즉시 첨단적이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느끼게 합니다. 실내 디자인은 깔끔하고 현대적이며 차량 기능 대부분을 제어할 수 있는 대형 회전식 터치스크린이 중앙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음악, 공조 시스템까지 모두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반응도 빠릅니다. 스티어링 휠 뒤에는 디지털 계기판이 배치되어 주행에 필요한 정보를 명확하게 표시해줍니다. 실내 곳곳에 사용된 소재는 이전보다 한층 더 개선되어 부드러운 촉감과 세련된 디테일로 프리미엄 감성을 전달합니다. 시트는 편안하면서도 지지력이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줍니다. 평평한 전기차 플랫폼 덕분에 뒷좌석 legroom도 넉넉하며 전체적으로 개방감 있고 쾌적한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BYD 아토 쓰리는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감을 선사합니다. 전기 모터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 덕분에 도심 주행에서는 민첩한 가속이 가능하고 고속도로에서도 여유로운 추월 성능을 보여줍니다. 개선된 배터리 시스템은 일상적인 출퇴근은 물론 장거리 이동에도 충분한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충전 역시 편리하여 공공급속 충전소를 지원하며 가정용 충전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중시한 세팅으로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하며 스티어링은 가볍고 조작이 쉬워 도심 주행과 주차 시 부담이 적습니다. 안전과 기술 역시 아토 쓰리의 큰 강점입니다. 이 차량에는 adaptive cruise control, 차로 유지 보조, 자동 비상제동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작동하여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높이고 더욱 안심할 수 있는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비와이디의 블레이드 배터리 기술은 뛰어난 내구성과 높은 안전성을 자랑하며 아토 쓰리를 경쟁 모델들과 차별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가격 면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BYD 아토 쓰리는 전기차 SUV 시장에서 여전히 경쟁력 있는 가격대를 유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풍부한 첨단 사양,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전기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에 제공함으로써 많은 경쟁 전기차 대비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합니다. 이는 전기차로의 전환을 고려하면서도 편안함과 기술을 포기하고 싶지 않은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천이십육 년형 BYD 아토 쓰리는 디자인, 실용성, 그리고 가치 모두가 갖춘 균형 잡힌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을 통해 최신 전기차와 미래 자동차 소식을 계속 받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토비전 드라이브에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